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렸던 예고대로 이 조각 케이크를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싶은 조각 케이크 있으시면 그렇게 그리셔도 되고, 저는 오늘 이렇게 딸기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해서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제가 항상 사용하는 3000 픽셀 곱하기 3000 픽셀 이거를 사용할게요. 300dpi죠. 저는 그냥 유튜브 사이즈라고 아예 지정을 해놨어요. 앞으로 아마 계속 이 사이즈로 진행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가이드라인을 켜고 시작할 건데요. 여기 들어가서 캔버스 그리기 가이드를 켜주시고 편집을 눌러서 두 번째 등거리 가이드라인을 사용할 거예요. 두께랑 불투명도는 안 건드려도 되고 색깔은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기 보조를 활성화를 시켜줄게요. 그리고 격자 크기는 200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완료 누르고 완료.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레이어에 가끔 얘가 그리기 도우미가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지금도 보면은 안 돼 있어가지고 한 번 더 터치해서 그리기 도우미를 체크를 해주면 여기 보조라는 글씨가 들어갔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 레이어에 그리기 보조를 켜게 되면 이렇게 그리고 싶어도 선이 이 가이드라인에 따라서밖에 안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가이드라인을 껐는데도 선이 계속 똑같이 이렇게 생긴다 하면 여기에 그리기 도우미가 켜져 있는 거니까 그때는 이거를 꺼주시면 돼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브러쉬는 서예의 monoline으로 사용할 거고요. 저는 monoline을 여기 선에 들어가서 유선형을 그냥 다 없애줄게요. 이거는 나중에 재설정을 누르면 원래 기존에 있던 설정대로 돌아가니까 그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컬러는 일단 핑크색으로 케이크 안쪽에 딸기빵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런 컬러 수치는 여기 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컬러를 적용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케이크 이렇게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쪽 면을 먼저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쭉.
바로 이렇게 컬러를 채워줄게요. 여기 삐져나온 거는 조금 이따가 지워줄 거고요. 케이크 색깔이 약간 코랄색이 됐는데 일단 저는 이 색깔로 진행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레이어를 슬라이드에서 복제를 해주고요. 레이어 두 개 있잖아요. 여기서 위에 거 이름을 바꿔줄게요. 이 어두운 핑크 투명도를 조금 일단 낮춰줄게요. 한 60% 정도로 낮춰주고 얘를 이동을 해줄 거예요. 자유 형태에서 자석 탭을 활성화시키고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이렇게 탁탁 걸리죠? 두 칸 정도 내려올게요. 만약에 이거를 아주 조금 조금씩 이동하고 싶으시면 점선으로 된 부분을 이렇게 툭툭툭 건드려 주시면 얘가 아래쪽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이쪽을 치면 약간 대각선으로 위로 올라가고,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씩 계속 다 이동을 했죠? 다시 줄을 맞춰서 이렇게 이 정도 이동을 했어요. 그 다음에 레이어에 들어가서 어두운 핑크 불투명도를 다시 100%로 올려주고요. 여기 아래쪽에 darken 탭에 곱하기를 눌러줄게요. 이런 식으로 색이 진해졌어요. 겹쳐진 부분에. 그래서 이 투명도 조절하는 이 탭에 있는 어둡게 하는 거나 뭐 밝게 하는 거 이런 것들 한번 나중에 시간 나실 때 레이어를 겹쳐서 몇 번씩 사용을 해보시면 감이 좀 잡히실 거예요. 곱하기를 선택해서 투명도를 50으로 할게요. 자, 이제 이 어두운 핑크 레이어를 여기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클리핑 마스크 기능 기억하시죠? 이런 식으로 됐죠? 살짝 뭉툭한 부분은 다시 한번 그려줄게요. 지금 그리기 도우미가 켜져 있어서 이 가이드라인에 따라서밖에 칠해지지가 않아요. 지우개도 똑같아요. 지우개도 사이에 monoline을 선택하셔서 이렇게 지워보시면 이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지워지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레이어 1, 이 겉에 있는 것들도 삐져나온 거 지워줄게요. 이렇게 지워주는 게 좀 어렵다 싶으시면 그냥 아예 쫙 이렇게 깎아주세요. 이게 더 쉽겠네요.
그 다음에 이 레이어 두 개를 병합을 시켜줄 거예요. 이 레이어 이름을 오른쪽이라고 변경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에서 복제된 레이어를 왼쪽이라고 해줬어요. 자, 이제 왼쪽이라고 이름 바꾼 레이어를 변형 툴로 왼쪽으로 이동하고 변형을 해줄 거예요. 화살표 눌러서 여기 세 번째 왜곡을 이용해 줄게요. 여기 자석 켜 있고요. 수평으로 뒤집기를 눌러주시면 방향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 잘 맞춰서 이동을 해주시고 이쪽 면은 이쪽 면에 비해서 좁아야 되잖아요. 이거를 자석을 꺼주셔야 돼요. 자석을 먼저 꺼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3칸? 3칸 정도 됐네요. 3칸 정도로 해주면서 이렇게 여기 라인에 딱 맞춰줄게요. 이런 모양이 되면 맞는 거예요. 여기 삐져나온 부분은 지우개로 지워주면 돼요. 해주시고 지금 이 양쪽 면이 색깔이 똑같죠? 이쪽을 좀 밝게 빼줄 건데요. 왼쪽 면을 선택해서 얘를 하나 더 복제를 해주고 이 위에 있는 거에서 불투명도를 이번에는 두 번째 탭인 Lighten을 눌러서 여기 스크린을 눌러줄게요. 이렇게 색깔이 밝아졌어요. 한 65% 정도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이 왼쪽 레이어가 지금 두 개잖아요. 얘를 또 한번 꼬집어서 하나로 병합시켜줬고요. 그리기 가이드를 한번 꺼주면 이런 식이 된 거예요. 다시 가이드라인을 켜서 좀 더 얘를 두툼한 케이크로 바꿔줄 건데요. 이 왼쪽 면과 오른쪽 면을 레이어를 병합시키지 않고 그룹을 지어줄 거예요. 왼쪽 레이어가 선택됐을 때 여기를 클릭하면 아래로 병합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얘를 이런 식으로 터치해주면 새로운 그룹이라고 생겼죠?
이제 얘네는 둘이 짝꿍이 돼서 왔다 갔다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수정도 같이 되고 이렇게 눈을 껐다가 켜는 것도 한 번에 돼요. 근데 이 그룹 안에서 이렇게 꺼주시면 당연히 하나만 되지만 여기 새로운 그룹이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이거를 건드리시면 이렇게 동시 적용이 되는 거고요. 얘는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실 수 있어요. 이 그룹 이름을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자유형태 탭에서 자석을 켜주고 왼쪽으로 하나, 둘, 두 칸 정도 이동했고요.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네 칸 정도 내렸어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이름을 크림이라고 바꿔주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크림을 그려줄 거예요. 이번에 이 크림을 그릴 때는 가이드라인은 켜주는데 여기 보조는 꺼줄게요. 보조가 있으면 안 돼요. 여기 그리기 도우미가 꺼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크림 색깔은 그냥 밝은 핑크? 저는 여기 값에서 265, 237, 232 정도 됐고요. 여전히 모노라인으로 그려줄 건데 제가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저는 배경 색상을 어둡게 바꿔놓고 진행을 할게요. 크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얘를 쫙 끌어서 색을 채워주고요. 여기 비어있는 곳도 채워주고 너무 이게 꾸불꾸불해서 이 모노라인의 유선형을 조금 주고 테두리를 그려볼게요. 다시 50% 정도 줬고요.
벌써 조각 케이크 하나 완성이 됐네요. 거의 다. 이제 그림자부터 먼저 그려줄게요. 가이드라인은 꺼주시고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얘를 쫙 눌러서 빵 바로 밑에 빵으로 만든 그룹 있죠? 레이어 그룹 밑에 아니면 배경 색상 바로 위에 아무튼 사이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 레이어 5는 제가 임의로 만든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레이어 6 새로 만든 거에다가 회색깔 살짝 중간 톤 정도 회색이요. 여기서는 quick shape mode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선을 그려서 쭉 가만히 있으면 이런 식으로 직선이 되잖아요. 이 모드를 사용해서 그림자를 반듯하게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면적을 채우려면 여기랑 여기 지금 보이진 않지만 이어줘야 되니깐요. 이렇게 이어주시고 색을 채우면 돼요. 여기가 그림자가 더 올라와야 되거든요. 한 이 정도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얘가 지금 너무 가 있어서 이동을 좀 시키고 그림자를 그려볼게요. 일단 이동을 하기 위해서 얘를 잠시 이 레이어 안으로 넣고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 정도? 크림 레이어는 다시 밖으로 빼주고 그림자 레이어를 이동을 해주고 이렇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림자 레이어 6번 맞는지 확인하시고 이런 빈 공간은 채워줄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자를 만들어줬어요. 이제 이 크림 레이어에서 살짝 명암을 줄 건데요. 크림 레이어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하얀색으로, 어차피 지금 그릴 레이어는 크림 레이어 안으로 들어갈 거라서 여기 밖으로 삐져나가게 자신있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하얀색으로 얘를 채워준 다음에 혹시 안 보이신 분들은 배경을 임의로 지정해서 해주시면 되겠죠? 이 layer 7의 불투명도를 40까지 줄여주고 clipping mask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게요. 이동하고 싶으시면 이 안에 들어간 layer 선택해서 이 이동 tool로 이렇게 살짝씩 두드려서 이동해 주시면 돼요. 엄청 간단하게 입체적인 딸기 케이크 완성이 됐어요. 이제 데코만 그려주면 끝이에요. 자, 이제 이 크림과 layer 7도 병합을 시켜주고 layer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여기다가 이름을 딸기라고 해주고 컬러를 딸기 색깔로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일단 기본적인 빨강 색깔로. 만약 위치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한번 그리고 그 위에 다시 layer해서 그리시면 되니까 여러 번 여러 번 layer 수정했다가 지웠다가 추가했다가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저도 일단 테두리는 이렇게 스케치 위치 잡는 정도? 딸기가 이 정도에 들어갈 거고 크림이 이렇게 네 덩이를 넣을 위치만 대충 잡아줄게요. 지금 이 layer에다가 낙서를 해버렸으니까 새로 layer를 만들어서 이 원래 딸기 layer는 이렇게 흐리게 해주고요. 여기 layer 새로 만든 거의 이름을 진짜 딸기 라고 바꿔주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빨갛게 그려주고 이번에는 알파 채널 잠금을 해서 어두운 빨강을 선택하고 브러쉬를 조금 살짝 키워서 여기 아랫부분만 이렇게 칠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딸기 깨를 그려줘야겠죠? 약간 주황색, 귤색 이런 걸로 이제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이름을 크림 1 이라고 해주고요. 여기에 썼던 컬러를 쓰고 싶을 때는 펜 말고 손으로 꾹 눌러주면 이 컬러 피커가 떠요. 이렇게 위에 있는 컬러가 지금 선택하는 컬러이고 이 아래에 있는 컬러는 아까 쓰던 컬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손으로 터치하는 거 말고 여기 컬러 피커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죠. 이렇게 선택해 주셔도 돼요. 이 컬러를 쓸 거라서 크림 1 레이어에다가 지금 여기다 말고 일단 여기에다 그려볼게요. 레이어는 어차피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잘 보이게 그냥 간단한 크림 모양이라서 넓적한 만두 같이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색깔보다 살짝 어두운 색깔로 그림자를 넣어줄 건데요. 크림의 결, 무늬 약간 그런 거죠. 컬러에 들어가서 값에 들어가면 여기 B 부분을 조금 왼쪽으로 옮겨서 회색 빛이 조금 돌게 바꿔줄게요. 레이어를 알파 채널 잠금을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칠해줄게요. 여기 테두리 부분도 살짝, 겉에 부분도 이렇게 살짝 돌려주고 크림 1이 완성이 됐죠? 얘를 이쪽으로 옮겨줄 거니까 이 화살표로 이렇게 옮겨주고 네 덩이 할 거잖아요. 계속 복제, 복제, 복제. 그래서 크림 레이어가 총 4개가 됐어요. 저는 이름을 다 순서대로 바꿔줄게요. 크림 1이 이 자리에 있고요. 2를 왼쪽으로 옮겨줄 거니까 얘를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고요.
이 스케치했던 레이어는 삭제를 해주고 크림 1과 2를 조금 키워주면서 제일 앞에 레이어를 제일 앞으로 끌어올 건데요. 크림 1과 2 레이어를 꾹 눌러서 제일 위쪽으로 옮겨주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연한 색깔이 됐잖아요. 이렇게 지금 크림 1과 2가 그룹을 나중에 지을 수 있게 multi select이 된 거예요. 지금 근데 그룹은 안 지고 얘를 눌러주면 지금 크림 3까지, 크림 4까지 됐네요. 얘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서 multi select을 빼주고 1과 2만 선택됐죠? 얘를 저는 균등하게 해서 사이즈를 늘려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놔줄게요. 여기 딸기 그림자 부분을 좀 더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딸기 레이어 눌러서 컬러를 여기 썼던 거를 쓸 거니까 꾹 눌러볼게요. 딱 잡혔죠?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주는 거죠. 이제 크림 부분에 그림자 살짝만 주면 딸기 케이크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데코 부분을 다 레이어 그룹을 시켜줄게요. 이 진짜 딸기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해서 연한 회색이 됐죠? 지금 진짜 딸기는 진한 파랑이고 이렇게 총 5개가 multi select이 된 거예요. 이거를 그룹을 눌러주면 아까 메뉴에 들어가서 그룹 만든 것처럼 얘네도 그룹이 됐죠? 이 그룹 이름을 바꿔서 데코라고 지정을 해줄게요. 이제 여기 조그만 크림들 아랫부분에 작은 그림자를 넣어줄 건데요. 레이어에 들어가서 크림 레이어 선택한 상태에서 레이어 추가를 누르면 크림 레이어랑 데코 레이어 중간에 빈 레이어가 하나 생겼죠? 색깔은 이 부분에 썼던 색깔을 쓸 거고요. 그냥 여기 이렇게 테두리 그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좀 더 색깔을 어둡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복제를 해서 이 위에 거에 투명도 눌러서 darken 곱하기 누르면 이렇게 딱 어두워졌죠? 한 60% 정도 주면 진해졌죠? 레이어 13 같은 이름끼리 병합을 시켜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케이크 짠! 완성이 됐어요. 제가 이 배경 레이어를 삭제를 해주고 이렇게 엄청 간단하게 조각 케이크 일러스트가 완성이 됐어요. 오늘 초반에 알려드린 이 등거리 가이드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케이크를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저는 오늘 딸기 케이크를 했지만 여러분은 초코 케이크든 다른 생크림 케이크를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오늘도 따라오시느라 수고하셨고요. 꼭 이렇게 간단하게 귀여운 케이크를 한번 그려보세요. 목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